안녕하세요. 광명 뉴타운의 멘토 광명리치입니다. 예, 오늘은 뭐 그동안 한번 다뤘었는데, 아, 이제 광명 구 구역, 어, 구 구역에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최근에 어, 광명 구 구역을 뺀 뭐 십 구역, 일 구역, 십일, 십이 이런 사, 오 구역 같은 경우 거래가 많이 됐고요. 좀 시세 상승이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어, 구 구역 같은 경우가 좀 많이 소외가 되고 좀 거래가 없다 보니까 많이 좀 하향 조정이 됐고, 어, 또 하나 이제 다른 구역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가 좀 소액으로 한 삼억 미만으로, 어, 투자할 만한 없는 그런 분들한테는 구 구역이 적, 이제 적절한 것 같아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매물 보시면 구 구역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구 구역은 현재 철거 중이고요. 감정가 일억 오천팔백, 프리미엄 일억 구천, 매매가 삼억 사천팔백이고요. 어, 이주비, 이사비, 이주비 육천삼백이십만 원, 이사비, 이제 구 구역 천이백입니다. 그래서 실투금은 이억 칠천이백팔십만 원. 예, 그렇죠. 상대적으로 십일 구역이 투자금이 삼억 오천대가 넘어간다고 봤을 땐, 어, 나는 한 삼억 밑으로, 어, 투자할 만한 분들은 이제 구 구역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초합원 분양가는 약 사억 사천 정도 되고요. 총 비용은 육억 이천사백 정도 됩니다. 적은 소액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이제 올 말 정도 예정돼 있죠. 구 구역 오 구 일반 분양 자체가 칠억 오천에서 팔억 정도 형성된다고 봤을 때는 약 한 일억 오천 정도, 어, 시세 차익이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 물건은 이제 구 구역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어, 감정가 이억 천삼백구십, 어, 프리미엄 이억 육천, 매매가 사억 칠천삼백구십이고요. 이집 이사비 받으셨고, 실투금은 삼억 칠천육백구십. 아, 이게 중요합니다. 어, 지금 <clears throat> 다른 구역 같은 경우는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육억에서 칠억 정도 들어갑니다. 실투금이. 지금 뭐 십일 구역 오 구도 이 정도 실투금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광명 전체 구역 열한 개 구역 중에서 이런 실투금도 없고, 또 하나 총비용이 팔억 초반대입니다. 조합분양가 오억 오천에, 어, 총비용 팔억 천이니까, 어, 요 물건은 이제 내가 사억 미만으로, 어, 광명 뉴타운에 팔사를 살고 싶다. 아, 요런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구 구역 팔사가, 어, 올 말에 일반 분양을 할 건데, 어, 일반 분양 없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일 구역 같은 경우가 분양가가 십억 정도 나왔거든요. 그렇게만 따져도 한 이억 정도는 이제 싸다고 보고요. 어, 세 번째 물건, 어, 구 구역 팔십사 에이, 에이 타입입니다. 감정가 이억 사천에 프리미엄 이억 오천. 이제 팔십사 타입에서는 이제 가장 프리미엄 싸고요. 매매가 사억 구천, 이사비 천이백. 다주택자이다 보니까 이제 이주비는 받지 못했죠. 못했고요. 어, 실투자금은 사억 칠천팔백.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피가 이억 오천 피고 에이타입 판상형을 총비용 팔억 천이백 정도로, 어, 매수하실 수 있거든요.
이 물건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어, 그래서 어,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도 이제 일반 분양 없고요. 없고, 어, 어찌됐건 일반 분양가 자체가 나온다고 해도 어, 십억이 넘으니까, 어, 한 이억 정도는, 어, 이제 저렴하다고 여겨집니다. 예. 아직 광명 구 구역이, 어, 실질적으로 거래가 없다 보니까 많이 빠지긴 했지만 타구역보다 한 이, 삼억 정도 싸니까, 어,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구 구역 같은 경우가 이제 칠사가 없고 오구 주력입니다. 오구가 약 팔십 퍼센트고 팔사가 이십 퍼센트거든요. 이제 그런 희소성도 있고, 또 하나, 어, 그 후문 기준해서, 어, 구 구역이 광명 사거리역과 약 십 분 정도 거리기 때문에, 어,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이제 역세권으로 들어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광명 구 구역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요 사이에, 어, 구 구역에 대한 이제 관심들이 많으시고 조금 매수가 이루어지니까 뭐 지금이라도 이렇게 좀 많이 빠진 저평가 때 매물을, 어, 취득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광명 뉴타운 구 구역 전문중개업소 광명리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